자, 오늘의 소문 한번 맞춰보실래요?
되게 많이 와요.
좀 최근에 자주 오더라고요.
셀 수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짜증날 대로 많았습니다.
선거철만 되면 빠르면 아침 7시, 늦으면 저녁 9시 넘어서까지 계속 오기도 하죠. 발신자가 누구길래 이렇게 긴장하는 걸까요? 자, 그 정체를 공개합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바쁘시더라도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의 거주
그 여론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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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에게 물어보는 국민의 의견, 의도는 좋으나 빈도가 만만치 않다고요?
기본 5통은 되고
6번까지 온 것 같아요.
많이 올 때는 10통씩도 오고 하루에 한 12통? 그 정도.
횟수가 늘면 늘수록 여러 가지 의혹도 생겨나는 법이죠. 예를 들면 내 번호는 어떻게 알고 전화를 했는지, 누가 어디에 내 개인정보를 판 건 아닌지 우려하는 사람도 적지 않은데요. 괜한 기울까요? 일각에선 앱까지 설치해 피하고 있다는 여론조사 전화. 하지만 그마저도 완전히 차단하긴 어렵다는데요. 발신인 번호가 한둘이 아니기 때문이죠. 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됐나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인터넷 사이트 같은 거 회원가입할 때
전체 동의 버튼을 눌러갖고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걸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정말 유출된 개인정보가 화근이 돼서 전화가 끊이지 않는 걸까요?
의문이죠.
사실이라면 기관은 그 정보를 어떻게 입수했을까요? 여론조사를 관리하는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를 찾아 확인해봤습니다.
크게 여론조사에는 두 가지 전화번호를 사용하는데요. 유무선 RDD라고 있습니다. 네 자리를 0001번서부터 9999번까지 그냥 무작위로 이렇게 추출해서 사용하는 거거든요. 두 번째 방법은 가상번호를 활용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전화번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사로부터 번호를 받지 않고 무작위로 전화를 거는 RDD 방식은 거주지 식별이 어려운 것이 한계인데요. 다행히 통신사에서 주는 번호를 쓰면 거주지 식별도 전혀 문제없죠. 하지만
위법은 아니다. 예, 위법은 아닌 겁니다. 이동통신 사업자한테 전화번호를 요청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동의가 없이도 가상번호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고 있거든요.
통신사가 가상번호를 제공해야 한다는 사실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여론조사기관은 물론이고요. 정당 역시 당내 경선에 번호를 사용할 수 있죠. 단, 번호는 그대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050을 붙여 암호화된 가상의 번호, 일명 안심번호라고요.
여론조사가 대표성을 띠려면 표본의 대표성을 확보해야 되는데, 표본 추출 과정에서 성, 지역, 연령별로 고르게 자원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통신사에 가입된 정보를 활용하게 됩니다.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알기 위해서 성별, 연령, 지역 등을 선정해 조사하는 것. 물론 그 과정에서 관할 내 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검토를 꼭 받아야 하고요. 받더라도 사용기간은 열흘을 넘겨서는 안 되죠. 개인정보 유출은 아니라니 다행인데요. 근데 나한테만 유독 많이 오는 이유는 뭐죠?
사람마다 표본으로 추출될 확률은 동일합니다.
여론조사를 실시할 때 이 똑같은 사람을 계속 뽑으면 어떤 편향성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랜덤으로 뽑아서 주는 건데,
많이 뽑히시는 분은 그 랜덤에 들어가시는 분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람마다 많이 받고 적게 받고 다르게 체감했던 게 그저 착각은 아니었네요.
예를 들면 서울시장 선거를 하면 서울 양천구에 사는 30대 남성은 어느 시장 후보를 지지할까요를 알고 싶다. 그러면은 정말 또 모집단이 작아지겠죠? 그런 것 분의 1인 것이지 3,850만 전체 유권자 분의 1은 아니신 거예요.
특히 이제 선거가 앞두고 이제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됐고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면은 일단은 선거 경합 지역이 있고, 그리고 이슈 지역, 그다음에 최근에 논란이 되는 선거 지역, 이런 데일수록 여론조사가 더 많이 집중적으로 그 선거구에 실시가 되거든요. 만약에 그 선거구에 거주하는 유권자라면 다른 지역보다는 자기는 더 여론조사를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경합이 치열한 지역일수록 여론조사 전화가 끊이지 않는 건 당연지사. 여론조사 전화를 받는 게 힘들 땐 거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 지금 공개합니다. 먼저 SK텔레콤의 경우에는 1547, KT를 사용하신다면 080-999-1390, LG U+를 사용한다면 080-855-0016 전화를 걸어 거부 의사만 밝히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알뜰폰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3사들은 이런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가상번호를 생성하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공할 수가 있거든요. 그 알뜰폰 통신사업자는 그런 시스템이 없어서 지금 제공할 수가 없어요. 여론조사 기간에. 그러니까 더 사실 알뜰폰 이용자들은 그런 여론조사를 좀 받게 되는 빈도가 훨씬 적어지는 거죠.
알뜰폰의 경우 사업자는 현재 가상번호 표본에서 제외돼 있어 무작위로 걸려온 전화가 아니라면 받을 일이 없다는 얘기죠.
아.
하지만 차단해도 계속 오는 전화 말고도 문제가 또 있다는 소문. 선거철에 쏟아지는 문자 메시지입니다.
아, 맞아요.
수신 대상자가 20명을 초과하거나 아니면 20명 이하인 경우에도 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문자를 발송하는 경우, 선거 문자를 발송하는 경우, 이런 거는 8번밖에 못해요. 근데 이게 허점이 뭐냐면, 그러면 20명 이하한테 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하지 않고 20명 이하에게 수동으로 보낼 경우에는 지금 규정하는 규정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한으로 보낼 수 있게 되는 거죠.
귀찮고 받기 싫어도 여론조사에 명확한 사회적 기능이 있는 만큼 많은 참여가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제 유권자의 알 권리 차원에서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유권자들이 자기가 지지하는 정당이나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자가 지금 어느 정도의 그런 지지를 받고 있고, 또 내가 또 어떤 정당을 지지할지에 대한 또 판단할 수 있는 또 흐름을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자료로 활용할 수 있거든요.
이걸 보고 자신의 어떤 한 표를 어떻게 행사할지를 계획을 하시거든요. 참고 자료로도 쓰시기로 하고 그래서 이 여론조사 신뢰도에 대해서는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 근데 그 신뢰도를 높이는 방법은 사실 전화를 잘 받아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아이러니하고 좀 양가적인 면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은 운이 좋아서 선택받아서 전화를 받으시는 겁니다.